프로와 콘. 이제 삼십오 년 전 이야기지만 나에게 가장 결정적인 감화를 준 이가 있다면 아시시의 성 프랜시스일 것이다. 바울 사바치에의 프랜시스 전을 위시하여 여러 가지 그의 전기를 읽었으나 그리 깊은 감명을 받지 못한 채 담담히 지내다가 하루는 그때의 신간서인 미야자키 야스에몬 씨의 아시시의 성 프란체스코를 읽고 그의 참모습이 맘속 깊이 스며들음을 느꼈다. 나는 그의 철저한 부정에서 오는 매력과 사랑에서 오는 패션에 사로잡힌 것이었다. 갈의 승대에 일장일표로 무일푼의 탁발 행각에 일생을 맡긴 그와 그의 제자들은 진실로 성빈과 결혼한 인간들이었다. 그런데 그의 사후 그의 숭배자들은 그를 기념하는 굉장한 수도원을 짓고 프랜시스캔이란 승단까지 창립하였다. 암혈과 노변에 방랑하는 성자, 일소부주 무소유를 평생의 주의로 지낸 이를 삼, 사층의 거찰에 모셔드림으로 영예의 표를 삼는다는 것은 그것이 그에게 찬성하는 것인지 반대하는 것인지 판단하기에 어리둥절해진다. 그러나 이런 경우에 그를 옳게 이해했든 못했든 간에 그에 대한 사랑의 심정만은 공통된 것이라 하겠다. 이런 데서 아마도 사랑이 이성보다 한 차원 더 높은 고장에서 프로와 콘을 한 보자기에 쌀 수 있는 것이 아닐까 한다. 민주주의가 반대 정당을 보장하며 세계 교회 운동이 각이한 교파를 연합하는 것도 이런 데서 그 설 자리를 찾는 것이 아닐까. 하여간 이런 일은 신학이나 철학에서가 아니라 사랑에서만 산출될 수 있는 예술인 것이다.